네, 오늘은 어, 캐나다 어, 사십만 불에서 사십오만 불 사이에 집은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특히 한국인들이 어, 캘거리에서 South West나 North West 지역에 많이 살고 있는데요. 어, 저는 어, South East, 그 South 쪽에 살고 있습니다. 크랜스톤이라고 어, South East 중에서 밑에 South 쪽에 사는데 어, 이쪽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지, 집을 샀을 때는 사십오만 불에 샀었는데 음, 지금은 집값이 좀 떨어져 가지고 뭐 한 사십삼만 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략 사십만, 사십에서 사십오만 불 정도의 집은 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곳은 어, 그 전, 전경이고요. 네. 음, 여기는 지금 garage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는 어, kitchen, kitchen이고요. Kitchen 그리고 우리 그 가족들이 식사를 하는 테이블입니다. 네. 여기는 어, living room이고요. 이렇게 어, kitchen 앞에 이렇게 living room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어, 티비를 이렇게 일 층 living room에 놔뒀었는데 저 시계에 있는 자리에. 근데 아무래도 어, 여기는 손님들도 오고 하는 곳이다 보니까 티비가 있는 것보다는 그냥 시계를 놔두고 티비는 위에 층으로 올렸습니다. Garage 있고요. Fireplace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kitchen 옆에 있는 어, kitchen storage고요. 여기 뭐 음식이라든지 어, canned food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어, laundry room 있고요. 다시 나와가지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강아지도 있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현관문이고요. 현관문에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전경이 보입니다.
그리고 참, 이제 여기는 보너스 룸이에요. 여기는 어 이제 보너스 룸이라고 불리는 곳이고요. 저희 가족이 여기서 이제 티비를 보고 영화를 보고 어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 오피스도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어, 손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딸, 제 딸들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제 손님용, 손님용 방입니다. 손님용 방이고요. 저희가 가끔 이제 그 워킹홀리데이에 오시는 분들이나 뭐 가끔 여행 오시는 분들 이렇게 손님 방으로 어, 쓰고 있습니다.
You wanna watch me swim? You wanna watch me swim? Yeah. Okay, look. Sorry, no, no, no. You sit here and watch me swim, okay?
그리고 여기는 저희 가족이 쓰는 main bedroom이고요.
Go down now. I'm hungry. Okay. How about you take a shower first? Okay. Hmm. I how to swim.
지금 뒷마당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main bedroom 화장실입니다.
I have to swim like I have to swim like that.
저희 아이들이 어, 욕조에서 놀고 있네요.
I have to swim like that. I'm done. I'm gonna swim down and taking a shower. I gotta play. I got it. Okay, let's get some dinner.
그리고 여기는 뒷마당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griller, griller로 여름에는 어, 바비큐도 해먹고 합니다. 지금 나가면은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요. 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게 이렇게 뒷마당이 돼 있습니다. 제 와이프도 보이네요. Hi, mommy. <laughs> 그리고 이제 지하, 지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garage door, garage 문이고요. 아까 전에 차고 보여드렸듯이. 그리고 이제 지하 basement는 저번에 한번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어, 그 교회 목사님 모시고 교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지하 교회로 쓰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창고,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예. 옷들, 옷가지들도 있고요. 이렇게 창고로 쓰고 있고요. 피아노도 있고 러닝머신, 그리고 지하에 이게 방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방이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놀거나 보통 여름에 더우면은 이렇게 지하에서 자기도 합니다. 네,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요즘에 꽤 좋아가지고 주말을 맞아서 바비큐를 해먹고 있습니다. 덜, 뭐해, 뭐해, 뭐해.